자, 여러분들 이번 주 또 금요일 마지막 문제입니다. 이번 주 이제 마지막을 장식할 문제는 경찰 공무원 징계령의 문제입니다. 징계령의 문제인데 경찰 공무원의 징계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한 것은 모두 몇 개인가입니다. 갑시다. 자, A라는 사람이 잘못을 저질렀어요. 경찰인데 징계 사유가 있으면 소속 기관장은 징계위원회를 열어가지고요, 여기다가 의결 요구를 할 수 있답니까? 해야 된답니까? 해야 된답니다. 아시겠죠? 언제 해야 돼? 지체 없이. 지체 없이 할 수 있다. 아니고 해야 된다다. X. 됐죠. 자, 그 다음에 니은은 이거예요. 자, A라는 사람이 경찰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오늘 쉬는 날이에요. 휴무인데 이 사람이 저기 다른 데 가서 가지고 음주운전을 해버렸어요. 근데 하필이면 그때 그 경찰서에서 음주 단속을 했는데 걸려버린 거예요. 그럼 여기서 여기를 관할하는 서장이 확인해 보니까 이 사람은 현직 경찰이잖아요. 그러면 이 A의 소속 기관장한테 이거 이렇게 통보해 줍니다. 야, 니네 소속 어떤 A라는 경찰이 우리 관할구역에서 음주운전하다 걸렸다. 이렇게 통보받으면 기관장은 당연히 이제 징계위원회를 열어가지고 의결 요구해야 되는데 문제는 다른 기관에서 통보가 날라온 사건이죠. 이거는 며칠 이내 의결 요구한다? 30일 이내야. 그러니까 자기가 직접 확인했다면 지체 없이 해야 되는데 다른 기관에서 통보가 날라온 사건이면은 지체 없이가 아니고 뭐라고요? 이때는 30일 이내다. 아시겠죠? 잘못됐습니다. 그 다음에 지금 어떤 사람이 잘못을 저질러서 기관장이 징계 의결 요구를 했죠. 그러면 징계위원회 열리죠. 열릴 때 징계위원회는 이제 대상자한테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징계위원회 열리니까 나와 이렇게 출석 요구하겠죠. 그럼 출석 요구는 징계위원회 열리기 며칠 전까지 알려줘야 돼? 5일 전, 3일 전 아니죠? 5일 전까지 알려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이제 기관장이 징계위원회 요구했어. 요구하면 징계위원회는 징계 의결을 해야 되는데 며칠 이내 해야 됩니까? 30일 이내. 요구를 받은 대로 30일인데 문제는 부득이한 사유가 있으면 30일 범위 내에서 연기할 수 있죠. 근데 문제는 연기할 때는요, 뭘 받습니까? 의결 요구한 기관장의 승인 받아야 돼. 그래서 뒤에 보시면 대상자에게 알리고 30일 범위 내에서 연기할 수 있다가 아니라고. 대상자 알리고 아니고요. 요구한 기관장의 승인 받아서. 그래서 이것 때문에 X입니다. 그 다음에 징계위원회는 어떻게 결정합니까? 재과, 출과. 맞죠? 그죠? 이 지문 그대로 맞아요. 근데 문제는 제가 출가하는데 의견이 나눠가지고 출석위원 과반수가 안 나온 거야. 그러면 그때는 출석위원 과반수가 나올 때까지 그 징계위원회 위원들의 의견 중에서 대상자한테 가장 불리한 의견을 제시한 위원수를 그 다음으로 불리한 그 의견을 제시한 위원수를 차례로 위해서부터 더해 나가는 겁니다. 언제까지? 과반수가 나올 때까지. 그래서 그 과반수가 나온 그 결정이 징계위원회 의결이 되는 거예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건 이런 겁니다. 자, A가 잘못을 저질렀거든요. 그러면 소속 기관장께서 징계위원회를 열어가지고 의결 요구합니다. 그러면 이 징계위원회는 크게 뭐가 있냐면 국무총리 밑에 있는 징계위원회가 있는데 여기로 올라가는 경우는 이 A라는 경찰의 계급이 뭐 이상일 때? 경무관 이상일 때 여기로 가죠. 그 다음에 경찰 공무원 중앙징계위원회가 있죠. 중앙징계위원회로 가는 경우는요, A의 계급이 뭐와 뭐일 때? 총경과 경정일 때, 그죠? 그 다음에 경찰공무원 보통징계위원회로 가는 경우는 뭐야? 경감 이하일 때. 근데 자 보세요. 여기는 원칙이 잘못을 저지른 경찰의 계급이 뭐 이하라고요? 경감 이하일 때를 담당하는 게 맞는데 예외가 있어. 예외가 있어가지고 하나 조심. 경찰서, 기동대. 경찰서나 기동대에 있는 건 이거는 경감 이하다. 여기는 예외로 경위 이하다. 경위 이하입니다.
그죠? 그리고 또 하나가 의무경찰대라든가 또 하나 그냥 말로 할게요. 경찰청장이 지정하는 경감 이상을 장으로 하는 기관. 그곳에 있는 건 또 계급 경사 이하예요. 자, 그럼 이제 가봅시다. 그러면 보세요. 경정 이상 경찰을 장으로 경찰서네요. 경찰서면 경사 이하요. 경찰서면 여기 경위 이하요. 경위 이하죠. 그래서 경사 이하가 아니고 경위 이하입니다. 경찰서에 있는 거. 됐죠? 그렇게 해가지고 잘못됐습니다. 그럼 정리하면 이때는요. 의결 요구해야 된다지 할 수 있다가 아니다. 지체 없이. 그리고 여기는 지체 없이가 아니고 30일 이내다. 됐죠? 그리고 5일 전까지 출석 통지서를 보내준다. 그리고 연기할 때는 대상자에게 알리고가 아니고 의결 요구한 기관장이 승인받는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찰서에 있는 보통 징계위원회는 경위 이하를 담당합니다. 됐죠? 그래서 이 미음만 맞고 다 잘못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이번 주 또 뭐 이렇게 일일일제를 한번 쭉 보았습니다. 물론 여러분께서도 예전에도 또 제가 했던 내용들이니까 뭐 그렇게 낯설거나 어렵진 않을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이제 시험은 이제 다음 주니까 다음 주는 제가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있죠. 3일 정도만 제가 문제를 좀 이렇게 올려드릴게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마지막까지 착오 없으시고요. 마지막까지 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이번 주도 고생하셨고요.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